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예쁘고 멋진 열매교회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도 잘 지내다가 우리 친구들과 예배를 드리려고 이렇게 짠! 찾아왔습니다. 우리 찬양 율동 같이 할 건데요. 오늘은 따라 따라 찬양 율동곡에 이어서 전도사님과 안도경 선생님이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양 율동을 준비했어요. 와! 우리 그 두 곡 함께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해 보아요. 그럼 찬양 율동 하러 떠나볼까요? 찬양 율동 뿅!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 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우리 다음 주일에도 찬양율동 신나게 함께 하면서 예배를 열어보아요. 이제는 무슨 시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우리 열매교회 부감 선생님이신 김희영 부감 선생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 주실 거예요. 친구들 모두 모두 기도 자세 준비되었나요? 두 손은 가지런히 모아 기도손 해주고요. 두 눈은 꼭 감고 기도눈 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열매교회 친구들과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듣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코로나로 인해 우리 친구들을 만나지 못하고 온라인에서 만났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 친구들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우리 친구들을 대면으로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도 전도사님 주시는 말씀 잘 듣게 하시고 깨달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열매교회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음 주부터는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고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는 재미있는 말씀을 듣는 시간이 되었어요. 오늘의 말씀 제목은 빛으로 살아가는 제자예요. 우리 친구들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빛으로 살아가는 제자. 잘했어요. 오늘 어떤 말씀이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귀를 쫑긋하고 마음을 활짝 열고 말씀을 들으러 가보아요. 먼저 말씀송부터 함께 부를게요. 말씀송 시작!
키가 쑥쑥 지혜 쑥쑥 믿음 쑥쑥 예수님을 닮은 우리 무얼 먹고 자랄까? 아하, 재밌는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쉿, 오늘은 어떤 말씀 내게 주실까? 들려주세요.
친구들, 오늘의 성경 말씀 같이 읽어보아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산에 오르셨어요. 영차, 영차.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랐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다. 사람들은 놀라며 말했어요. 예? 저희가 빛이라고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가 있느냐?
사람들이 대답했어요. 아니요. 산 위에 있는 집은 잘 보입니다. 숨길 수 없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렇다. 빛도 이와 같단다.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없는 것처럼 너희 안에 있는 빛도 숨길 수 없단다. 예수님이 또 물으셨어요. 밤에 등불을 켠 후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아야 할까? 아니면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할까? 사람들이 대답했어요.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으면 환하지 않아요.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환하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 말이 맞다. 빛도 이와 같단다. 빛이 환하게 비추는 것처럼 너희도 이 세상을 밝게 비추어야 한단다. 아하, 아하. 우리가 세상을 밝게 비추며 살아가야 하는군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았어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어요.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은 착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어떻게 세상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훌쩍훌쩍 여기 마음이 아프고 속상한 친구가 있어요. 우리가 가서 토닥토닥 꼭 안아주어요. 빙그레 친구의 마음이 환해졌어요. 꼬르르 꼬르르 여기 배고프고 목마른 친구가 있어요. 우리가 용돈을 모아 친구를 도와주어요. 빙그레 친구의 마음이 환해졌어요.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우리가 착하게 살면 친구들의 마음이 환해져요. 세상이 밝아져요. 우리의 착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 모두 예수님의 말씀처럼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해요.
친구들, 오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세상의 빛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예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며 이제 기도하고 말씀 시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열매교회 친구들 모두 기도손 해주고요. 두 눈은 꼭 감고 기도눈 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우리 열매교회 친구들과 함께 들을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세상을 비추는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비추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우리가 착한 일을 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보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또 찬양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의 예배가 모두 끝이 났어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감사의 박수를 함께 드려볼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짝짝짝짝. 친구들, 오늘도 예배가 모두 끝이 나면 가정학습지와 만들기 활동 꼭꼭꼭 시간을 꼭 가져보아요. 말씀을 복습하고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생활 속에서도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이제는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어요. 한 주 동안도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요. 항상 건강하게 지내기를 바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일에 영상에서 만나요. 열매교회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